저는 올해 4월 1일에 아내와 결혼하였고 7월부터 일산 쪽에서 14년째 다니던 교회에 인사를 하고 온세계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교회 장소도 익숙하지 않았고 예배 분위기도 이전 제가 드렸던 교회와는 달라서 어색한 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온세계교회의 새가족반을 알게 되었고 새가족반을 정식으로 수료해야만 온세계교회의 진정한 식구이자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새가족 예배를 참석하는 4주 동안의 시간은 저에게는 지난 14년 동안의 신앙생활을 다시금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새가족 예배 첫 시간 때부터 새가족 예배를 섬겨주시는 모든 분들께서 너무나 친절한 미소로 저를 맞이하여 주셨습니다. 찬양 시간도 앞에서 너무나 기쁨으로 찬양하시는 집사님이 인상 깊었습니다. 섬겨주시는 모든 분들께서 다른 새가족분들에 비해 나이가 상대적으로 어린 저를 따뜻함으로 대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임 이후의 식사에서는 새가족반을 섬겨주시는 분들께서 직접 앞치마를 두르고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 음식을 대접해 주시는 모습이 참으로 인상 깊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음식이 부족할까봐 반찬을 더 챙겨주시고 맛난 콩국수를 한 그릇 더 챙겨주셔서 더운 여름날 콩국수도 배부르고 맛나게 먹었습니다. 지난 5주간의 예배는 여러 가지 주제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주마다 한 가지씩 주제 강의를 들었는데 그 주제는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믿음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교회와 그 중요성이었습니다. 강의를 들으며 우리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짐을 다시금 굳게 믿고 의지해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 믿음을 소유한 자는 기쁨과 평강을 누린다는 점을 마음에 새겼고 그렇게 참 믿음을 소유하려면 말씀과 기도에 충실해야 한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말씀을 읽어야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다는 것도 다시금 새겼고 그리하여 새롭게 교제할 성도님들과 화평하게 잘 지내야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드린 총 5주차의 새가족 예배는 믿음과 신앙생활, 성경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새가족 예배와 이후의 나눔을 한 주 한 주 다른 새가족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 같은 조이면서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새가족분들도 어느새 조금은 가깝게 여겨졌습니다. 같이 온세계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면서 비록 참여하는 목장은 다를 수 있어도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저와 다른 새가족분들을 섬겨주신 새가족팀 봉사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런 좋은 교회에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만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